네, 자, 이번 지문은 주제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The benefit of reasons and arguments. 근거와 주장의 이점. That, 근데 어떤 이점이냐면 that get us humility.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죠. 주격관계대명사. get은 동사입니다. 이때 get은 가져다 주다. us는 간접 목적어, humility 겸손, 얘는 직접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겸손을 가져다 주는 reasons and arguments, 근거와 주장의 이점. 자, 본문 내용은요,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냐면, 의견이 서로 불일치 될 때, 논쟁이 없을 때는, 즉, 논리적인 근거와 주장하는 바가 없을 때는 서로 계속 소리치고 싸움만 하게 된다. 근데 논쟁이 있을 때는 해결이 가능하다. 자, 이 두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부분을 확장시켜 놓은 게 이 아래 적어 놓은 거입니다. 어떻게 논쟁이 있을 때 해결이 가능하냐면은 첫 번째 경우에는 한쪽 주장이 반박을 당했을 때 아, 내가 틀렸구나 라고 인정을 하고 겸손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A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우에는 둘 다 서로의 의견이 반박을 당하지 않을 때 이때에는 자, 상대방한테 설득은 되지 않더라도 반대의 견해를 어느 정도 서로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해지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고, 그래서 본문은 좀 구조를 크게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여기 첫 번째 노란색 형광펜 친 부분은 논쟁이 없어서 계속 싸우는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 번부터 문장 이거 끝까지는 논쟁이 있을 때 해결 가능한 경우. 그 중에서 이제 육 번부터는 A의 경우이고 구 번부터는 B의 경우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본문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benefit, 한 가지 이점 of reasons and arguments. 자, 근거와 주장의 한 가지 이점은요, is 단수 취급해야 합니다. That they can foster humility. 이때 they라 함은 reasons and arguments를 뜻해요. 이 근거와 주장이 foster라는 거는 기르다라는 뜻이에요. 겸손을 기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동의어 modesty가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한이라는 형용사는 humble 그리고 modest.
If two people, 만약에 두 명의 사람들이요, disagree, 의견이 불일치하다면, 그런데 without arguing, 논쟁 없이, 논쟁이 없는 경우를 뜻하는 거예요. All they do, 자, 이 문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은 is입니다. 뭐, yell at each other, 서로에게 소리치는 것입니다. 자, 이때 여기에서 지금 to를 쓰지 않습니다. yell 앞에. 왜냐하면 all they do가 주어로 나오면은 보어 자리에는 to를 쓰지 않아요. 계속 이렇게 소리만 치게 된다면 no progress is made. 자, no가 나왔기 때문에 전체를 부정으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발전이 없습니다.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Both still think, 둘 다 계속 생각할 것입니다. That they are right. 서로 자기가 맞, 맞다고, 옳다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접속사 잘 알아두세요. In contrast. 반면에 if both sides, 양쪽 다 give arguments. 자, 주장을 제시한다면, 근데 어떤 주장이냐면 that articulate, 얘는 분명히 말하다라는 뜻이에요. 근거를 for their position, 그들의 입장에 대한 근거를 분명히 말하는 argument, 주장을 제시를 둘 다 양측에서 한다면 then new possibilities open up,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이제 새로운 가능성이라 하면은 이 싸움이 해결될 수 있는 이 부분이에요. 해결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논쟁 해결 가능한 경우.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one of the arguments, 그 주장 중에 하나가 gets refuted, 바로 반박당하는 경우입니다. That is, 즉, it is shown to fail. 자, 이때 it이라 함은 그 방, 반박을 당한 그 주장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주어랑 이 대명사가 서로 같은 거예요. 반박당한 그 주장은 틀렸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셈이다. 보여지는 것이다. In that case, 그러한 경우에 the person, 사람인데요. 어떤 사람이냐면 who depended on the refuted argument. 그 반박 당한 주장에 의존했던 사람은 learns, 배웁니다.
뭘 배우게 되냐면 that he needs to change his view. 그가 그의 관점을 바꿔야 한다라는 것을. This is one way. 이것이, 이것이 한 가지 방법입니다. To achieve humility. 겸손을, 음, 겸손을 얻는. On one side at least. 적어도 한쪽에서는. 자, 이게 A라는 경우였고요. 그 다음에 another possibility, 또 다른 가능성은요, is that 여기에는 이제 neither라는 표현이 나와야 합니다. 둘 다 아닌. 그래서 이 동사 부분을 부정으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 둘의 주장 모두 is refuted, 반박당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결이 가능하느냐? Both, 둘 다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A degree of 어느 정도의 어느 정도의 reason, 근거를 on their side, 각 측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Even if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에요. 자, neither라는 표현이 나와야 합니다. 여기에서 계속 이제 either를 쓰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Neither person involved. 자, 얘는 지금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관련되어진, 그래서 여기에서 관련되다라는 말은 이 involved, 얘는 이제 그, 그 싸움에 관련되어진, 연루된 사람들 다 is convinced, 설득이 되지 않더라도 neither가 있기 때문에 이 동사 부분을 부정으로 해석을 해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By the other's argument. The other는 둘 중에 나머지 한 명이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갑자기 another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주장에 둘 다 설득이 안 된다 하더라도 both 이 둘 다요. can still come to appreciate. 자, 이때 come to라 하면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죠. Appreciate 이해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이해하게 됩니다. 무엇을? Opposing view. 반대 견해를. 이해는 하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They also realize 또한 알게 됩니다. That 이하를. 자, 여기 컴마 컴마 있죠. 부사절이 이 안에 that절에 들어가 있는데 even if they have some truth, 그들이 어느 정도 약간의 진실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they do not have the whole truth. 이게 완전한 진실은 서로 아니다라는 거를 깨닫게 된대요.
이렇게 함으로써 they can gain humility. 그들은 겸손을 얻을 수 있습니다. When they recognize and appreciate the reasons against their own view. 그들이 인식하고 이해하게 될 때. 무엇을? Reasons, 근거를. 그런데 이제 이 부분 against입니다. 얘는 무엇 무엇과 반대되는. 그래서 그들의 관점과 반대되는 그런 근거를 인식하고 이해하게 될 때 겸손을 얻게 됩니다.